모든 아이는 인생에서 도약하고 즐길 황금 달걀을 안고 태어난다. 그 달걀이 사라져갈 것인가, 좀 더 풍요롭게 성장시켜 빛나게 할 것인가는 어른들이 보내는 메시지에 달렸다. 그들이 성장하는 중에 어떻게 하면 황금 달걀을 빛나도록 할 수 있을까? 다음은 아이를 미래의 인재로 키우는 방법 10가지이다. 1. 아이의 모든 성장을 기뻐하자. 아이의 자신감을 키운다. 2. 아이의 협력이나 노력을 인정하자. 아이는 도움이 됨으로써 타인이 기뻐하는 것을 배운다. 3. 웃는 얼굴과 포옹을 아끼지 말자. 아이는 행복한 기분과 유대를 갖는다. 4. 믿음을 가지고 아이의 도전을 격려하자. 아이에게 신뢰받고 있다는 감각을 키워준다. 5. 나이에 따른 자유와 선택을 부여한다. 아이는 자립심과 기회를 배운다. 6. 판단하지 말고 잠자코 이야기를 듣자. 아이는 자존심을 키운다. 7. 아이와 함께해서는 안 되는 일이나 예측되는 사태에 대해 긍정적으로 얘기하자. 아이는 안심 속에서 빛난다. 8. 아이에게 당신의 잘못이나 약점을 보이자. 아이는 자기 수용을 배운다. 9. 숨김없이 살며 가치관의 모델이 되자. 아이는 방향성과 도덕을 배운다. 10. 아이의 개성과 독특함의 경의를 표하자. 아이는 창조성을 키운다.